마지막 역인 남춘천역입니다. 내리실 때 눈 두고 내리, 두고 내리실 물건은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편안한 곳을 통하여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한국철도공사를 이용해주신 고객, 여러, 고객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가신 목적지까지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왼쪽 횡단보도에 녹색불이 켜졌습니다. 건너가도 좋습니다. 점멸 신호로 바뀌었습니다.
아, 저 새끼는 하여간.
어, 형, 뭐 벌써 나와 계세요?
내가 언제 늦는 거 봤냐? 빨리 오면 빨리 왔지. 어떻게 학부 때랑 똑같냐?
형 언제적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담배 한 대 피실래요?
어? 아니, 내 거 필게.
그러세요? 어이,
응.
형 커피 한 잔 하셔야죠.
어, 그러자.
앉아 계세요. 커피 뽑아올게요.
어, 어.
어, 드세요. 형, 어떻게 시험은 잘 끝났어요?
무슨 시험?
저번에 그 임용고시라고 했나?
아, 그거? 그거 저번 달에 해봤잖아.
발표는 언제 나온대요?
어, 한 한두 달 있어야 될 거야.
형, 근데 안경 닦는 거 있어요?
새끼야, 내가 안경도 안 쓰는데 그게 왜 있냐, 임마.
맞다. 깜빡했어요.
넌 갑자기 양복이냐?
아, 이거요? 어제 동기 녀석 하나가 결혼을 해가지고요. 강남 갔다 왔어요. 여기 강남 말고 진짜 강남.
네 나이 벌써? 좋겠다. 나도 결혼이나 해볼까?
나이는 형이랑 동갑이에요. 걔 삼수거든요.
그거나 그거나. 맨날 섹스도 하고.
별소리를 다 하시네. 형, 근데 이제 공부 안 하시고 취업 준비하시는 거예요? 참, 형 그거 자료예요?
어. 근데 이거 내가 쓰던 건데 도움이 될지 모르겠다. 실준지를 바꾼 거야? 네 선생님도 아시나?
나도 잘 몰라요. 선생님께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 말씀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 아, 나 가봐야 되겠다. 약속 있어가지고.
그래요, 형.
그래, 다음에 보자.
다음에 저녁이라도 함께해요.
어, 그러자.
고맙습니다.
아, 나중에 보자. 다음에 보자.
자료 고마워요.
어.
창우냐?
야, 너 살아 있었어?
너 학교 다니냐? 졸업 안 했어?
야, 졸업했지. 너는 아직이야?
어, 나 지금 대학원에 있어.
대학원? 야, 너네 과는 너 같은 애도 대학원 받아주냐? 근데 너 영화는 어떻게 된 거야? 너 감독한다고 맨날 카메라 들고 다니고 그랬잖아. 야, 참 그때가 좋았는데.
어, 예전에 잠깐. 어, 어떻게 잘 지내냐?
어? 나 공무원 시험 준비해.
어, 공무원. 그래서 학교 나오는 거구나.
아이, 그치 뭐. 근데 어디 가냐?
어, 나 집에. 넌?
아이, 도서관 가지. 야, 영어 공부 그게 쉽지 않더라, 야.
도서관.
너도 뭐라든 간에 영어 공부는 해놔.
알아. 현이 잘 지내니?
혜은이? 야, 언제적 얘기라고 그래. 벌써 이 년도 넘었구만.
그래. 그래. 다음에 술이나 한잔 하자.
그래, 전화번호 안 받겠지?
어, 전화해.
그래, 난 잘게. 너 연애도 좀 하고 그래, 인마. 나중에 또 보자.
그래. 공부 잘하고 가라.
네.
저 선배님이신가요?
저요? 네, 전에 좀 있었어요.
주세요. 제가 치울게요.
아니, 괜찮아요. 신경 쓰지 마시고 하시는 거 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공사학번 김혜연이라고 합니다.
아, 네, 그래요. 아, 뭐 신경 쓰지 마시고 하시는 거 하세요. 그냥 좀 이따 갈게요.
예, 예, 그럼
저 이거 몇 번이었죠?
제가 열어드릴까요?
아니요, 번호만 말해주세요.
육십일, 십육, 오십칠이요.
육십일, 십육, 오십칠이요?
오십칠이요. 네.
예, 고마워요.
여보세요? 어, 다 왔어? 알았어. 좀 이따 내려갈게. 어, 여기 어떤 선배분이 와 계셔서. 아니, 이름도 잘 모르겠는데. 음, 알았어.
요새 뭐해요?
에, 예? 그냥 계절학기도 듣고 알바도 하고 그러는데요.
아니, 동아리에서요.
아, 동아리요? 그냥 춘천에 남아있는 애들끼리 영화 하나 찍자 그래서요. 그거 준비하는데요.
무슨 영화요?
선배님들 영화 중에서 리메이크 한번 해보자 그래서요. 그런 적 한 번도 없다고.
어떤 영화인데요?
지금 작업하고 있는 건데요. 구십팔 년도 작품인데 신발 실종 사건이라고 한석진 선배님 만드셨다 그러던데 혹시 그 선배님 아세요?
아, 석진이요. 잘 알죠. 요새 뭐 하나 몰라. 그래서 그거 보고 있었구나. 왜? 하필 그걸 가지고 한대요? 잘 만들지도 못했는데.
왜 정해졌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연출하는 애가 그걸로 하자 그래가지고.
어, 그래요. 근데 언제부터 동반금연이었어요?
네? 좀 됐는데? 지난 학기부터 오빠들이 갑자기 담배 피지 말라 그래가지고.
어, 그랬구나.
선배님, 저 먼저 나가볼게요.
예, 그래요.
네. 그럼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잘 가요.